와, 진짜 잘 던진다. 더 좋은 야구 컨텐츠를 보고 싶으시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어디야 여기? 무슨 아파트 단지 맞는데요? 피디님 근데 아이가 여기 있는 건가요?
주소로는 여기가 맞는데 다 맞네요 이게. 아니 오늘 촬영하는 친구가 6살이래요.
네. 6살? 근데 6살이면 진짜 어리다. 아, 저는 6살 때는 솔직히 기억도 안 나. 6살 때 기억하는 사람 있어요? 유치원 때 아니야 그거? 저는 야구를 10살 때부터 시작했어요. 근데 6살이면은 방망이를 돌릴 수 있을지 좀 걱정이긴 하는데 그래도 6살이 그래도 야구 잘하면은 너무 신기하니까 소개시켜드려야죠 또. 여기 지하라 그랬는데. 웨이트장도 있고. 솔직히 6살 야구하는 사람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
야구를 해도 못 던지지. 우리 아들하고 동갑인데 우리 아들도 던져봐 하면 상한데 던지지.
안녕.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야?
보식 리틀 야구단 7살 은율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망가와 진짜 귀엽다. 야구 언제부터 했어요?
3살.
3살. 대박. 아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버님이시구나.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군포시에 있는 군포시 리틀 야구단에 왔는데요. 제보를 받았는데 진짜 야구를 친구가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맨날 한다고. 집에서도 야구해요? 근데 저보다 야구를 진짜 훨씬 훨씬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아까 간단하게 이제 캐치볼 하는 거 봤는데 진짜 지금 당장이라도 빨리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으니까 일단은 간단하게 스트레칭을 하고 이제 캐치볼이랑 배팅 치고 포구 받는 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준비됐어요, 은율이? 스트레칭 해봅시다. 오케이, 손목 무릎 돌리기, 무릎 쭉. 이렇게 돌려야 돼. 캐치볼 치면 같이 저기 한번 뛰어갔다 올까? 쭉. 코치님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laughs> 뛰어갔다 옵시다. 뛰시다. 뛰어봐. 칩시다. 찍고. 갑시다.
모든 사회인 야구인의 아빠의 꿈처럼 꼭 아들이 태어나면 한 번쯤은 야구를 시켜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요. 공놀이를 하면서 시작했던 게 그게 계기였던 것 같아요.
야망주.
어우. 오. 내가 못 잡겠다. 와우. <laughs> 이제 아우.
야구장을 어렸을 때부터 많이 갔거든요.
많이 보는.
그러니까 그걸 보고선 이제 따라 하다 보니까 그게 만들어지더라고요.
제보를 받고 6살이라고 해가지고 잘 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솔직히 기대했던 거 이상이었어요. 아, 미안해. 내가 왜 무섭지?
좋아하는 야구 선수는 누구죠?
오태곤.
오태곤 선수가 왜 좋아요?
응원가가 신나요.
자, 바깥쪽 한번 줘볼까? 바깥쪽? 자기가 컨트롤을 잡을 줄 아네. 저 되게 신기하다. 몸쪽이라고 하니까 정확하게 안으로 넣고 바깥쪽이라고 하니까 정확히 바깥쪽으로 넣었어. 자, 몸쪽 한 개만 더 가봅시다.
세게 던져.
자, 몸쪽. 와.
이제 세게 던진다.
와. 진짜 잘 던진다.
놀랬던 게 그 폼, 그 양현종 선수 폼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래서 다리 올리고 근데 어느 순간 또 김광현 선수를 또 보더라고요.
아, 우리나라 최고의 좌완 투수 2명.
<laughs> 예, 예.
자, 이제 은율이가 몸이 풀렸으니까 지금도 워낙 잘 던지지만 조금 더 스피드를 높여가지고 한번 캐치볼을 해볼게요. 자, 개. 네. 아. 공 때리기가 진짜.
아, 네.
어린 친구들이 야구 잘한다고 해도 사실 그냥 공을 막 놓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은데 정확한 폼으로 이제 공을 때리니까 되게 그게 신기한 것 같아요. 자, 몸쪽! 나이스 볼! 연식구라서 더 던지기 힘들거든요, 사실 정식구보다. 근데 연식구 저렇게 던지는 게 진짜. 아이, 좋다. 오케이. 아이, 좋아. 아이. 아이.
내가 이렇게 쳤다고 딱 맞는데 빵.
<laughs>
잔치 때 글러브를 이렇게 올려놨어요.
돌잡이에?
예, 돌잡이에.
<laughs> 아버님도 진짜.
예. 근도한 게 아니라 딱 줬는데 그냥 글러브 잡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내가 야구 시켜야 되겠다.
와. 스윙 딱 3개만 해보자. 알겠지? 자, 준비 시작. 좋아. <laughs> 2개 더. 어이. 자, 마지막. 오케이.
원래 이렇게 항상 배팅볼을 던져주셨나요?
예, 뭐 집에서는 스폰지공, 밖에서는 연식공, 장소에 맞는 공들이 따로 있습니다.
자, 쳐보자.
그냥 쳐봐. 자, 그렇지.
어이, 좋아.
자,
어우.
자,
어이, 빠른 볼을 잘 치네.
장난감보다 야구공, 그 다음에 야구 배트, 뭐 글러브 항상 뭐 머리맡에 두고 자거나.
던진다. 쳐야 돼. 어우, 원스트라이크야. 간다. 그래. 와, 안타.
밀어치기.
유치원은 안 가도 꼭 리틀 야구는 가야 된다고 하는 그 정도로 야구에 대한 열정이 큽니다.
<laughs> 좋아. 포수 변화구 던진다. 홈런 하나 갑시다. 알겠지? 네. 오.
야망주,
조금 덜? 5개? 10개? 오케이, 10개 꼭.
아이, 잘한다.
아직 한 발 남았다.
10개, 2개 나왔어. 미안해. 네, 잘했어.
야망주,
솔직히 기대했던 거 이상이었어요. 그래서 좀 놀랐어. 진짜 좀 잘 컸으면 좋겠어요. 아프지 말고. 저는 그냥 두 가지. 첫 번째는 안 아팠으면 좋겠고, 두 번째는 야구를 좋아하고 막 이 순수한 마음을 최대한 안 잃고 좀 오래 가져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날아볼래 한번? 와, 와, 무서워. 아.
일로와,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역시 얘네 이런 걸 좋아하네.
오늘 처음이자 마지막.
자, 은율이가 초등학교 중학교 가가지고 얼마나 컸는지 이제 구독자들의 궁금증을 좀 해결해주고. 은율이랑 같이 야구하면서 놀았는데 여러분들도 느끼셨겠지만 정말 놀랍게도 정말 야구를 너무 예쁘게 잘하는 친구 같아요. 그래서 자, 그럼 선물. 자, 야구공. 코치님이 여기다 사인을 해줄 거예요. 코치님이 이제 유명해질 수 있으니까. <laughs> 그리고 또 장갑. 장갑 좋아요?
나한테 너무 큰 거 같아.
아, 좀 크긴 하네. 이거 낄 수 있을 때까지 야구 열심히 해야 돼, 은율아. 알겠지?
바라는 단 한 가지가 그럴 거예요. 건강하게 부상 당하지 말고. 또 은율이가 꼭 야구 선수가 아니더라도 야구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다치지 않고 야구를 오래오래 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엄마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한번 해줘야지. 이거 하면은 카드 5장 더 추가다. 10장에 10장.
야망주.
엄마 아빠한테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뭐 하고 싶어?
엄마 아빠 사랑해요.
잠깐만요.
네, 영상을 <laughs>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은율이도 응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안녕 한번 해줘요. 안녕. <laughs>